우리 신명기 육 장 이 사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문화 정복의 주역이다. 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찬양 한 곡 부르는 그 일이 사실은 문화 정복의 주역이 되는 거죠. 원래 여러분들 찬양하던 그 천사의 타락으로 어, 지금 인간 세계는 굉장히 오히려 그 찬양하던 천사가 타락해버리니까 다른 세상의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과 영혼 다 병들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그 가사들 보세요. 여러분들 전부 다 아주 별로 내용도 별로 좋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막 그냥 자기도 그 분위기 안 따라갈 수 없으니까 그냥 그 종이 고운 것처럼 막 하지, 그 내용의 실상을 보면 굉장히 우리에게 안 좋은 것들, 뭐 사랑, 가정, 파괴, 뭐 죽음, 뭐 이런 것들이요, 은어적으로 다 숨겨져 있어가지고 그런 작사와 곡을 만든 자는 알, 알고 있지요. 어, 춤추는 거 보세요. 내용들 보면은 전부 다 이, 이 사단의 역사는 어, 타락과 쾌락과 음란으로 전부 연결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어, 이 저주 방황에서 재앙과 하나님 떠난 속에 고통 속에 지금 헤어나지 못하고 있다. 여러분이 지금 보면서 쾌락시대, 당연히 여러분들 타락 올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 폼페이 최후의 날 그 영화를 보면 얼마나 쾌락과 타락이 극에 달했든지 나중에는 그냥 그 온천에서 이미 거긴 그 당시에도 온천이 여러분 굉장히 발달했잖아요. 그러니까 쾌락과 타락의 시대는 당연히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디로 오냐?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마만큼 쾌락과 타락의 시대가 이렇게 되어 있다. 당연히 여러분들 재앙 올 수밖에 없는 거죠. 특별히 이걸 통해서 시대 재앙, 가정과 가문의 재당, 재앙, 후대의 재앙, 이런 것들이 지금 완전히 판을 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내용들이 노래 한 곡 잘 만들어서 히트를 쳤지만 그 노래를 통한 재앙이 얼마나 우리 후대들에게 마음과 생각에 이 안 좋은 영향이 가는지 우리가 사람들이 알지 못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우리가 이런 시대에 왜 하필 하나님이 신명기 육 장 사 절 구 절 이 말씀을 주셨냐 봤더니 다른 거 아닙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이 시대에 우리 찬양대하는 찬양대원들이 잘 기억이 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찬양해라. 이런 그냥 하나, 그냥 찬양하는 거 말고 하나님의 말씀 성취될 그 언약을 분명히 붙잡고 찬양해라. 역사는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이 그냥 여러분 가수들이 그 어떻게 가사를 다 외우지요? 걔들이 여기에 뒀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에 두고 거기 집중으로 오십 번, 백 번, 오백 번 부르니까 이게 그것만 기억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찬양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뒀다. 여러분만큼 시대에 큰 문화 정복의 주역이 없는 겁니다. 이런 문화 일들을 우리가 일으킬 수 있어야 돼요. 아, 이게 정말 그렇구나. 말씀을 마음에 두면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찬양한 내 힘이 아니에요. 우리 오늘 기분 되게 나쁘고 힘들고 하는데 그냥 합니까? 내 힘이 아니다. 왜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아, 나 오늘 참 그랬는데 오늘 찬양할 때 내 자신이 내게 너무 은혜가 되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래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우리가 끼칠 수 있는 거지, 여러분들. 왜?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말씀대로 그걸 이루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찬양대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찬양하라고 오늘 영광 들고 그렇다. 내 자신에게 은혜가 오면 다른 사람에게도 반드시 영향 가게 돼 있다. 그래야 여러분 어떻게 돼요? 그 언약이 나뿐 아니라 언약이 전달될 거 아닙니까? 그냥 찬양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찬양이 곡조 있는 곳으로서 그 속에 뭐요? 하나님의 언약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 그래서 이마만큼 말씀을 마음에 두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일꾼들이 되기를 주님 소원합니다. 아, 이게 이렇게 돼야 되겠구나. 그렇다면 반드시 말씀을 두기 위해서 우리 성가대원들이 해야 될 부분이 뭐냐? 세 가지 체질 만들어야 됩니다. 세 가지 체질. 무슨 체질이죠? 어, 여러분이 응답에도 성공의 체질이 있어요. 이런 불신자들이 그렇게 되어진 데는 아예 그 체질이 딱 돼 있어요. 자기 나름대로 어떤 루틴을 딱 가지고 있고 이 체질화돼 있어요. 그게 뭐냐? 굉장히 여러분들 합리적 그리고 사실적 이게 있지. 거기다 우리는 뭐요? 영적으로 딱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요.
여러분이 찬양할 때 흑암과 저주의 세력이 꺾여지게 돼 있어요. 이걸 여러분이 봐야 돼요. 그래서 불신자인데도 여러분 거의 성공한 사람들 보면은 어, 그래도 저 사람 그래도 잘 됐네 보면 이거 돼 있어요. 우리 믿는 자들이 이거 돼 있어요. 우리 찬양대가요, 성공 체질, 찬양의 체질 딱, 아, 내가 오늘 이 찬양할 때 분명히 주의 성령이 역사하시고 주님이 이 시간 주의 사자들을 보내시고 하나님 이 찬양을 받으시겠죠. 이사야 여러분들 그 육 장 일 절에서 내용을 이미 이 이사야가 보좌에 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딱 본 거예요. 영적 세계를 본 거. 여러분 영적 세계 모르고 영적 힘 없으면 절대 세상 나가서 여러분 이길 수 없어요. 반드시 사람하고 다투다가 사람하고 힘들다가 현장에 힘들다가 계속 마음의 육신에 병듭니다. 이게 여러분 영적 힘이 필요한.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 그랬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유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것 때문에 환난과 핍박이 일어난 거예요. 어, 이때 무서운 일이 일어나서 어, 다 도망갔대 이게 아닙니다. 그 일을 이루기 위하니까 필요한 조건이 하나 있어요. 뭐냐? 환난 핍박으로 인해서 스데반의 죽음은 도리어 도화선이 된 것이다. 아, 이 성공의 체질 내가 갖춰야 되겠구나. 찬양 하나 해도 여러분 성공의 체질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나 오늘 기분 되게 나빠. 오늘 성가대 갔더니 오늘 조권사님 말 아는 체 안 해. <laughs> 괜히 그거 필요 없어. 여러분이 내가 하나님 앞에야. 아니야, 오늘도 뭐, 뭐 갔더니 또 뭐 순종한 사람 약간 까칠하대 뭐 이러면서. 이게 자꾸 내가 보니까 자꾸 그런 걸요. 괜히 스스로를 망가뜨려 가는 거예요. 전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성공 체질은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합리적인 사고, 사실적, 영적 사고 제대로 해야 돼요. 이거 보면 여러분 승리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뭐냐? 여러분은 영적 체질. 한마디로 영적 체질은 어떤 흐름 속에 있느냐 중요한 거죠. 어떤 흐름 속에. 말씀이신 이 그리스도 속에, 피언약의 이 그리스도 이 속에 영적 체질 제대로 만들어라. 왜 그렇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 누구나 가지고 있는 성공 체질 가지고는 진짜 응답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성공 체질이 중요한 건 맞아요. 그런데 성공 체질 말고 영적 체질이라는 얘기는 무엇으로 각인시키냐 이겁니다.
여러분이 특별히 세 가지 절기를 통해서 내게 각인이 돼 있으면 그 구원의 감사로 오늘 찬양을 하면서 내 인도받는 그 의미를 가지고 찬양을 하고 오늘 이 영적 배경 가지고 찬양할 때 주의 성도들이 힘을 얻고 마음에 눌림이 된 사람들이 누림이 되고 평화를 얻는 축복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이러고 여러분 찬양하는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으면 그 영적 분위기와 흐름이 달라요. 찬양할 때 그냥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맞아요. 맞는데 이거는 아니죠, 여러분들. 그 여호와가 오늘도 내 인생의 걸음을 내 모든 저주와 재앙, 지옥 배경, 사단의 손에서 그 건지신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그리하면 세상을 뛰어넘을 수 있어요. 이 세 가지 절기를 가지고 내 체질을 잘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뭐요? 아주 중요한 복음 체질. 복음 체질. 우리 찬양대 정도 하려면 여러분들 해석도 잘해야 돼요. 수용도 잘해야 되고요. 포용도 잘해야 돼요. 왜? 한순간의 기분과 감정이 내 오늘 찬양의 상태를요 다 바꾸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오늘 집에서 기분 나쁜 일이 탁 나서 교회에서 찬양 입 벌리는데 입이 잘 벌어지든가요? 안 벌어지든가요? 이따가 나는 이따 집에 가면 이렇게 반격해야지. 그리고 그때 그 얘기했지. 그 얘기를 왜 했냐고 내가 따져야지. 말씀도 안 들리고 그냥 그러니까 마귀가요 굉장히 박수치고 좋아하는. 해석, 수용, 포용 잘해보세요. 모든 것이 감사고 이게 되면 뭐예요? 모든 것이 원네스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근데 그게 내게 체질과 생각이 안 되면 아, 뭐 그게 무슨 뭐 체질이 되고 그게 무슨 뭐 축복을 이루어. 아유, 난 그런 말 처음 들어. 교회가 뭐 이래. 겨우 자기 신앙을 다 망가뜨리는 말을 계속 그렇게 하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우리 성가대들은 뭐가 중요하냐? 생각이 그렇게 중요해요. 빌립보 우리 사 장 육 절 칠 절에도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삼 절에도 보니까 벌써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 생각을 집어넣었다 그랬어요. 야, 이만큼 이런 생각 하나가요 그렇게 중요해요. 생각. 이거 하나 갖고 보세요. 에이, 그래. 나 하나 죽지 뭐. 내가 안 죽어.
근데 여러분, 문화 정복의 주역 조용히 하는데, 야, 저분들 찬양하는 거 보니까 여섯 명인데 지휘자도 없이 하더라. 근데 야, 은혜가 되대. 사람들이 야, 나도 하고 싶어. 이런 마음을요, 문화의 흐름을 쫙 여러분 끌고 갈 수 있는 여러분이 돼야 돼요. 나중에 우리 교회가 정말 이런 게 되면 참 중창단도 나와서 멋있게, 응? 갑자기 길거리 가다가 탁탁탁 하나 열어가지고 탁 해서 갑자기 이 사람 하는데 저쪽에서 하고 이런 얼마나 좋아요. 그럼 막 사람들이 야, 이게 뭐야. 그런 길거리에 어떤 그 작품도 하나 만들고 그럼 어떻게 돼요? 벌써 그 문화를, 그 시대의 트렌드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게 여러분들이에요. 우리 굉장히 쑥스러워하잖아요. 막 그런 거 하면 쑥스럽고, 아, 그냥 다른 사람 멋있고 나는 못하는 것 같고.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돼요. 여러분, 세상 사람은 성공하는 것이 목적이잖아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이 인생의 목적이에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인생의 목적 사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 영광이다. 우리, 우리 축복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건 다 서론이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은 서론에 목을 메고 여기에 다 그냥 끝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언약으로 누리고 전달하는 이 힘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여러분 한 분의 찬양을 통해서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찾아오는 플랫폼의 축복 누려야 돼요. 이상해, 저 찬양대원 보니까 얘기하면 내가 뭔가 힘을 얻고 인생의 답을 얻고 참 마음이 편안해. 이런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어야 돼요. 결국 뭐죠? 나의 작은 입술 통해서 만입이 내게 있으면 내 입 가지고 세계복음화하게 하여 주옵소서. 옆 사람 하면서 합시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찌찌고 볶고 하지 말고 세계복음화 합시다. 안 그래도 입 하나 있는 것도 그냥 그거 못 놀려가지고 막 이러잖아요, 우리. 만입 있으면 어떡해요? 만입 있으면 여러분 주를 찬양하는 그 축복 속에, 그 대열 속에 여러분이 있으면 돼요. 그 입 속에 늘 감사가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이 결론적으로 할 게 뭐지요? 내 인생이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나라와 성령 충만. 이 요거 가진 사람들이 시대의 문화를 전부 정복했어요. 특별히 베드로 보니까 사도행전 삼 장에 도저히 안 나오는 문화가 앉은뱅이잖아요. 아유, 저 날면서 해서 안 돼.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의 그 영적 흐름의 문화를 싹 다 정복해 버렸어요. 야, 예수 이름이니까 되네?
예수 이름으로는 되네라고 하는 이 문화의 흐름이 정복자. 야, 찬양하니까 악신이 그러네? 기도하니까 막 마귀가 벌벌벌 떠네? 여러분 간질하는 자 보세요. 여러분 간질하는 자 막 있을 때 어른 옆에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는 뭐 이러면요, 간질하다 가만히 있어요. 한번 여러분 한번 체험해 보세요. 어, 간질해서 내 옆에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안 해요? 안 못해요. 갑자기 막 이렇게 할 때 딱 가서 그냥 그리스도 그냥 진짜 저는 여러분 한 번 두 번 겪은 게 아니에요. 간질. 에이, 그거 뭐 여러분 목사님 뭐가 뇌가 어떻게 되고 뭔가 심장이 뭐가 혈류가 안 돼가지고 간질. 간질 일어난 사람 가서 한번 기도 진짜 해보라니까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거만, 그거만 해도 간질하다가 딱 멈춰. 가지고 손 딱 대고 딱 있으면 또 그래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그러면 그거 몇 번만 해보세요. 그 이름 부르면요, 간질하다가 딱 멈춰요. 끝나. 어, 목사님 진짜예요? 예, 진짜예요. 제가 체험해봤잖아요. 간질. 예, 간질 그거는 고치지 못. 예수 이름으로는 그 문화 흐름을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 가정에 저주와 재앙이 있다. 그리스도 이름으로. 귀신 들려가지고 다 오줌 싸는 그 학생 데리고 왔어요. 네가 오늘 해결받는 길 딱 하나 있어야 돼. 얘가 무서워가지고 양서중학교 거기 갔는데 얘가 떨어요. 그 이런 그 일회용 걸로 이렇게 감싸서 왔어요. 이 선생님들이. 다른 선생님들은 재수해 뭐 붙는다고 아무도 걔 만지지 않아. 옆에 이 선생님들이 목사님 얘가 오늘 분진사바 분진사바 하다가 갑자기 확 덮쳐가지고 얘가 해가지고 이거 거품 내보면서 얘가 있는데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목사님 말씀 주세요. 그러고 나서 연락 왔어요. 대학까지 잘 가고 공부 지금까지 잘하고 예수 잘 믿고 있다. 흑암의 세력, 흑암의 것은 예수 이름 앞에 다 끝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다. 그 문화를 바꿀 주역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오늘 여러분 일삼팔의 그 주역, 이 사람들이 뭐냐? 전부 그리스도를 보좌화시킨 사람들이에요. 보좌화. 그리스도 이름이 시대의 문화를 바꿀 문화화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그 이름의 권능을 제대로 붙잡기를 원합니다.
이 이름만이 모든 저주와 재앙을 끝내고 또 문화 정복의 주역된 여러분들 걸음 속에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문화 정복의 주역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찬양하는 찬양을 통하여 악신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병든 자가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옵시고 마음과 생각이 힘든 자가 용기를 얻게 하여 주옵시고 미래가 불안한 자가 오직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